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거룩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한 것처럼 우리의 일상이 날마다 거룩으로 채워져 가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했으면 기도한 대로 살아야 그 기도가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십일 장 입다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도 계속해서 입다의 이야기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전쟁을 승리로 마치고 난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와서 입다에게 왜 이 전쟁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고 항의를 합니다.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가 흩어져 있기 때문에 전쟁이 날 때에는 나팔을 불거나 사람들을 보내어서 이웃 지파들을 초청하게 됩니다. 함께 싸우자고. 그래서 그 주변에 있는 지파들이 함께 모여서 그 전쟁을 하는 것이 그들의 관례입니다. 그러니까 이 암몬과의 싸움에서 에브라임도 이웃 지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전쟁에 참여를 해야 되고 함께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가 이 입다에게 찾아와서 왜 이 전쟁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고 항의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입다가 말을 합니다. 아니다. 우리가 불렀는데도 너희들이 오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금 암몬 사람은 길르앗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 백성은 미스바에 진을 쳤는데 아무도 암몬 자손들과 싸우려고 하지 않아서 장로들이 어떤 조건을 내걸었습니까? 누구든지 가서 암몬과 싸워 승리를 거두면 우리들의 머리가 되게 하겠다라고 상을 걸 만큼 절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할 사람이 없어서 입다를 찾아가서 자기들이 내쫓았던 입다를 데리고 와야 전쟁을 할 수 있을 만큼 절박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게도 당연히 전쟁에 함께 하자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왜 이제 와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고 엉뚱한 소리를 합니까? 전쟁이 승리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대승으로 끝났습니다. 입다를 통해서 이십 개의 성읍을 빼앗았고 그리고 많은 영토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관심이 있는 건 이십 개의 성읍을 빼앗을 때 얻을 수 있는 전리품입니다.
자기들은 전쟁이 필요할 때, 그래서 뭐라고 입다가 표현하냐면 새번역 성경에는 급박하게라고 표현을 합니다. 개역 개정에는 크게 싸웠다라고 표현하는데 새번역에서는 급박하게, 우리가 암몬과의 싸움이 얼마나 급박하게 진행됐는 줄 아느냐. 정말 절박한 가운데에서 어려운 싸움, 힘겨운 싸움을 힘겹게 하고 있는데 그때는 너희가 관심도 갖지 않더니 이제 와서 전리품을 나눌 생각으로 찾아와서 우리 몫을 달라고 하는 것처럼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그게 옳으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싸우게 됩니다. 이 싸움에서도 입다는 승리를 거두었고 에브라임 지파의 많은 사람, 사만 이천 명 정도 되는 인원이 죽게 됩니다. 여러분, 힘을 합쳐서 싸워도 모자랄 판인데 이제는 같은 지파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시비를 걸어왔고 입다는 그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를 합니다. 싸워야 될 때 싸우지 않고 싸우지 않아야 될 때 엉뚱한 사람과 싸우고 있는 거죠. 적과 싸우는 게 아니라 같은 믿음의 형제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끼리 싸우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럴까요? 이게 바로 사사기의 영적인 현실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영적 침체의 내리막길을 걷다 보니까 이 내리막의 끝이 없습니다. 점점 더 상황은 악화가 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지 말아야 될 일들까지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어, 한국 교회가 서로 어떤 이념이나 지연이나 혈연이나 학연과 같은 것들로 갈라져서 싸우고 있습니다. 죄와 싸우고 사탄과 싸워야 되는데 믿음의 형제들끼리, 동역자들끼리 싸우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십삼 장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우리는 계속 사사기를 읽다 보니까 새롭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다시, 다시. 그것이 마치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인 것처럼, 우리는 원래 악을 행해야 되는 백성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다시 악을 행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새번역에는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다시 악을 행하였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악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뒤가 안 맞죠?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악을 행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해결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우리 자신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무리 많이 받아도, 은혜를 못 받아서가 아니라 은혜를 받아도 다시 악을 행할 수 있는 자녀이기 때문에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지 않으면, 날마다 우리의 죄를 씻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렇게 다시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선을 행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아버지의 자녀들은 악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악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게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지 못하십니다. 하나님도 역시 구원의 손길을 펴십니다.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마노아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가게 됩니다. 이제 등장하는 사람은 여러 가지 약점들이 있었는데 그동안 뭐 왼손잡이이기도 했고 여자이기도 했고 또는 기생의 아들이기도 했고 또는 정말 비겁하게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는 기드온이기도 했는데 그런 연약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셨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연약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입니다. 아예 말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아이를 낳을 수 없다. 이거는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태의 문이 닫혀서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불임입니다. 그런데 이 불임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을 상징하냐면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생명이 없는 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번성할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들, 가축도 새끼를 많이 낳는, 그리고 번성할 수 있는 그런 땅이었는데 그 번성해야만 하는 땅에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생명이 없는 그런 현실이 나타나게 된 거죠. 왜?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급기야는 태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 가정처럼 생명이 없는 백성이 됐고 생명이 없는 나라가 된 것이죠. 마노아와 아내는 아이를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 사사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제사를 찾아보기 어려워요. 물론 기드온이 번제를 드리기도 하고 가끔씩 제사가 있긴 했지만 사사기를 읽어보면 제사가 없습니다. 제사장의 역할도 없습니다. 분명히 제사장의 후손들은 있었을 텐데, 레위인도 있었을 텐데 사사기에는 제사장의 역할이 보이지 않습니다. 제사가 없기에 제사장의 역할이 필요가 없는 거죠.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하나님께 찾아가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이를 달라고 구하지 않는 거죠. 어쩌면 기도를 했는데 이제는 소망이 없어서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이제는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생물학적인 가능성이 없어서 포기해버렸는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마노아와 아내가 아이를 위하여 기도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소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생명이 없어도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는 상태. 이게 영적인 침체가 바닥까지 내려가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소망이 없으니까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니까 소망도 없어지는 거죠. 이제는 아예 아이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을 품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무엘을 읽었을 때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금식하며 부르짖었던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살아있을 때 할 수 있는 것과 영적으로 침체에 빠져 있을 때 하는 일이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임신할 수 없는 가정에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시작하십니다. 안 되는 가정에 찾아가서 되게 만드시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이 죄악이 가득해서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악을 행하는 이 백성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은 불임의 가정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은 불신앙과 불순종 가운데서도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사사기를 읽으면서 마음은 훨씬 더 편합니다. 왜냐하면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사람은 우리가 도저히 흉내도 낼 수 없는, 따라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사람들이고 또한 나와 비슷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사기를 읽으면서 고린도전서 일 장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미련한 자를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택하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천한 자와 멸시받는 자와 없는 자를 택하셔서 있는 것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셨었는데, 사사기에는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아예. 고린도전서에는 그런 사람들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선택을 하셨지만, 사사기 시대는 지혜 있는 자, 있는 자, 강한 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연히 고린도전서 일 장의 말씀처럼 미련한 자를 택하실 수밖에 없었고, 없는 자를 택하실 수밖에 없었고, 약한 자를 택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람은 정말 천한 사람, 멸시받는 사람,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예요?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사람들이 택함 받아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나 구원할 수 있어요. 누구나 자기의 가정을 일으킬 수 있고 누구나 자기 지파를 일으킬 수 있어요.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하나도 없잖아요. 다 자기들과 똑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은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거룩함에 덧입혀지면 얼마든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고 가정을 일으키고 그 지파를 새롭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이를 갖지 못하는 마노아의 아내에게 찾아가서 명령을 하십니다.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사람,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네가 이제는 임신할 것이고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태어날 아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입니다. 하나님은 아직 임신도 하지 않았어요. 이제 임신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임신하기도 전에 나실인으로 구별을 하십니다. 거룩이 사라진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이 너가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들을 낳을 이 엄마에게 너가 너 자신부터 거룩하게 해야 된다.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너부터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민수기 육 장에 나실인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규례보다 더 엄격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건 뭐냐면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민수기에 없는 말씀이에요. 어떤 부정한 것도 일체 먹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먹는 식습관은 생활 습관에 아주 중요한 관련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말하는 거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마노아의 아내에게만 내리는 명령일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사기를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이 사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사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입다에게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입다의 딸이 고백했던 말씀대로 내게 행하옵소서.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해야 될 이야기였던 거죠. 그러니까 마노아의 아내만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너가 구별된 삶을 살아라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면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의 사십 년 동안, 단지파가 사십 년 동안 고통을 받아야만 했던 것이고 생명을 낳을 수 없는 불임의 시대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나실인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마노아는 아내로부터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을 듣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던 사자를 다시 보내셔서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쳐 달라고 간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이죠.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러면서 너희는 이 말씀을 부지런히 지키고 가르치라고 이야기했죠. 집에 있을 때나 나갈 때나 들어갈 때나 나갈 때나 어디에 있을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미간에 그리고 손목에 메고 문설주에 붙이고 하나님 말씀 읽고 가르치는 것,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래 모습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질문을 마노아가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를 다시 보내주셔서 이 태어날 아이를 어떻게 길러야 되고 어떻게 가르쳐야 되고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르고 싶어 합니다. 아들만 낳으면 되는 게 아니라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기쁜 소식에 만족하지 않고 어떻게 기르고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사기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는 시대, 묻지 않습니다. 그냥 결과만 보고 만족합니다. 적들이 쳐들어와서 그 적들에게 압제를 당하면서 고통을 당하면 고통받고, 괴로우면 괴로움을 당하고, 빼앗아가면 빼앗김을 당하고, 그냥 현실에 순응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이구나, 현실대로만 살아가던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마노, 마노아는 우리가 그동안 사사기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들만 낳으면 되는 게 아니라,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기쁜 소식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어떻게 길러야 되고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깨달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부터 분명하고 정확하게 들어야 그 말씀대로 지키고 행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자는 다시 마노아에게 나타나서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다 지켜 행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마노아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을 주신다는 이 기쁜 소식 앞에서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고 나와 이 아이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묻고 그것에 순종하기 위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바로 영적 침체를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해야 됩니다. 거기에서부터 영적 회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시면 순종하겠다고. 주시면 순종하겠다고가 아니라 오늘 마노아처럼 그 말씀만 듣고도 임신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어떻게 길러야 되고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가르쳐 달라고 묻는 이 마음의 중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자세가 없으면 아이를 주어도 달라지는 거 없어요. 상황이 바뀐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중심이 바뀌어야 상황이 바뀌는 거죠. 우리의 현실이 달라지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현실이 바뀌기를 원한다면 내 중심이 거룩해져야만, 그래야만 내일의 소망이 있는 거지. 나는 바뀌지 않으면서 내일이 변화되기를 기대한다는 건 그건 착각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마노아와 같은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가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지, 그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는지 하나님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말씀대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게 될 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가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